십오만 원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정부 소비 쿠폰 아셨어요? 놓치면 못 받습니다. 신청 기간 딱 두 달뿐입니다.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. 누가 받을 수 있냐고요? 전 국민 기본 십오만 원, 차상위계층, 한부모 가정은 삼십만 원, 기초수급자 사십만 원, 비수도권 주민은 삼만 원 더, 농촌 지역은 오만 원 추가로 받습니다. 신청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온라인 신청은 카드사나 지역사랑상품권 앱을 통해서, 오프라인은 주민센터, 제휴은행 영업점에서 가능해요. 신용체크카드, 상품권, 선불카드 중에서 선택해서 받을 수 있어요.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하면 다음날 바로 충전됩니다. 어디서 쓰냐고요? 내 주소지 지역 내 동네 마트, 식당, 약국, 편의점, 소상공인 상점에서 사용 가능해요. 온라인이나 대형마트, 배달앱은 안 돼요. 사용기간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, 십일월 삼십일까지 다 써야 합니다. 남으면 소멸돼요. 오늘 이 정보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. 이런 꿀팁 다음에도 알려드릴게요. 구독해두면 정부 지원 꿀팁 가장 먼저 전해드릴게요.